안녕하세요. 타란툴라 코리아의 멍이멍입니다. 오늘 수업의 시간은 우리 타란툴라들을 어떻게 종에 따라서 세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날이 많이 풀리면서 지금 초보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 또 구독자분들, 거미를 많이 키우신 분들한테는 재미있는 영상은 아니겠지만 우리 거미를 이제 시작하는 우리 타린이들한테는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표종으로 사육할 수 있는 통들이죠. 이것들은 아성체에서 뭐 특히 성체까지도 사육하고 있는 PS케이지 가장 오래된 사육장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배회성이 아니라 나무위성 그리고 버로우성들을 관찰하기에 용이한 사육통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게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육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유체용 케이지잖아요. 이걸로 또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냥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라운드 개체들을 많이 사용하는 그냥 배회성 위주로 사용하는 그냥 적재형 케이지에 그냥 소자, 이건 또 아성체, 준성체 구간들이 키울 수 있는 사육장입니다. 그냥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특정의 사육장을 소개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세팅을 하냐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잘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늘 얘기를 하지만 이런 이 케이지는 이제 이게 미니가 될 수도 있고요. 가장 작은 미니 있잖아요. 미니가 될 수도 있고 적재형 뭐 나노 여러 가지 시리즈들이 있는데 그냥 영상에서 가장 크게 나오니까 그냥 대표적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바닥재를 이제 이렇게 넣잖아요. 이제 배회성들은 바닥재를 넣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유체 때 이게 유체 그냥 적재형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냥 유체 때도 다 평평하게 펴줍니다. 이게 그냥 가장 기본이잖아요. 근데 바닥의 깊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는데 이 영상을 보는 아예 초심자분들은 그냥 이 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얇게 깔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이 바닥이 그냥 안 보일 정도, 이 정도만. 그리고 이렇게 꾹꾹 손으로 눌러주세요. 이렇게 다 다져주십니다. 그럼 깊이가 이게 적재형 케이지들이 굉장히 뭐 1cm 정도 미만 정도로 자리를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배회성들은 거미를 이 상태에서 그냥 이제 핀셋 뒷부분으로 쳐서 이렇게 모든 타란툴라 유체들은 이 정도로 하면 돼요. 이게 1cm짜리들은 얘는 이제 영상에서 좀 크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큰 친구로 갖다 놨는데 이렇게 하는 게 배회성의 가장 기본적입니다. 그리고 뭐 초보자분들이 은신처를 넣을까요? 뭐 할까요? 하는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초보자들은 사실 은신처보다는 관찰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여기 놓고 뭐 물그릇 같은 거 하나씩 넣고 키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물그릇 같은 경우는 넣은 다음에 스포이드나 이런 기타로 물을 약간 넘치게끔. 물은 얼마나 드려요? 이것도 많이 물어봐. 그냥 모든 물그릇에는요, 그냥 물그릇이 뭐 스포이드든 물은 뭐 기타 물은 뭐 물통으로 주든 이게 물을 항상 물그릇에 배치한 물그릇에 약간 넘치게 해서 이 주변이 촉촉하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거다. 이 정도로 이제 배성 이제 세팅해서 키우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이 친구가 만약에 burrow라면 저라면 바닥재를 이 반대편 한쪽만 해서 유도굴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이 친구가 뭐 헤라클레스 king baboon이나, 근데 얘도 살아있는 생명이기 때문에 많이들 물어봐요. 천장에도 매달려 있다. 그리고 뭐 구석에서 다른 데에서 구멍을 판다. 이거는 이제 개체가 우리들이랑 뭐 얘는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대로 게임처럼 조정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 안 들어간다고 해도 너무 본인이 사육자가 스트레스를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살아있는 생물이다. 한쪽 면만 버로우성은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이것도 바닥은 그냥 바닥에 안 보일 정도로만, 이 정도만 세팅해 주는 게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가장 하는 이 방법입니다. 배성이나 burrow성이나 특별하게 막 burrow성이라고 바닥재를 높게 깔아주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바닥 burrow성에 들어가서 거미가 이런 굴에서 만약에 들어가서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핀셋 같은 걸로 또 찾아보겠다고 해지다가 사고 사례가 많기 때문에 burrow라고 해서 무조건 burrow만 유도해서 안 보이게 하는 거는 오히려 사육사분들이 더 스트레스 받고 잘 모르는 상황이라면 그게 더 어려움이 더 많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적재형 케이지, 이건 유체든 준성체든 그냥 바닥재가 그냥 바닥에 안 보일 정도로만 그냥 깔고 처음에 시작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옮기는데 얘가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넓은 사육장은 좋지 않고요. 이 앞서 영상처럼 나는 이제 이 핀셋 이 수련이 워낙 잘 됐기 때문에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이 영상에 베이직했던 이런 것들, 지금 했던 거는 가장 기본이고, 나무위성들이 가장 사고가 많아, 생각보다. 그래서 이거를 많이 알려드릴게요. 개체를 넣을 때, 이제 오너멘탈 같은 경우, 이제 이 친구들 넣을 때, 이게 새 통이고, 이게 이제 쓰는 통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구티 같은 경우를 이렇게 아예 바닥 이렇게 붙여놔서 얼굴을 보겠다고 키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건 잘못된 사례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해야 사육자분들은 오너멘탈 자세로서 이제 많이 보이게끔 이게 관찰할 때는 용이하겠지만, 거미가 이제 타란툴라들이 탈피를 하려면 이 안 같은 데를 어떻게 비집고 들어가서 위험하지 않은 곳에서 탈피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공간이 없어 버리면 탈피가 항상 사고가 나요. 탈피 부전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부전이 다리힘 이런 게 아니라 아예 옷을 못 벗어. 새로운 옷을 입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말라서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과거에도 그랬어요. 제 지인 중에 가장 친 고인물이 비싸게 싱가포르 블루를 28만 원 주고 성체에서 입양을 해갖고 와서 관찰 잘하겠다고 바짝 붙였다가 이 비집고 들어가 탈피를 하다가 죽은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사육자의 관점으로 보면 안 되고 이 친구들이 어떻게 안에서 어떻게 이거를 정말 잘 이용을 할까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크로코보드는 이렇게 이쁘잖아, 이렇게 놓으면. 근데 이렇게 붙이지 말고 이렇게 넓게 이 안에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옆으로도 나올 수 있고 위에도 나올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가끔은 그래도 이렇게 양쪽 세 군데면이 이렇게 대각선 놓으면 뚫려 있잖아요. 그러면은 거미가 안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데요. 거미도 이 은신처가 마음에 들면요, 이런 바닥재나 이런 기타의 지형물 이용해서 이렇게 막아요. 제가 이게 왜 새 걸로 보여드리지 않는 이유가 자기가 이렇게 만든 거야. 옆에다가 붙인 거야. 측면을 막으려고. 여기도 보면은 제가 이거는 뜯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놓으면 알아서 본인이 이렇게 벽에다 붙여서 길을 막고, 위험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막고, 그리고 위에로만 왔다 갔다 하려고 위에 출입구를 만들어 놓는다. 그러니까 무조건 딱 맞춰서 타이트하게 뭔가 은신처를 제공할 게 아니라 그냥 넓은 이런 나올 수 있는 환경들이 좀 있게 만들어줘야 본인이 이제 채택을 한다. 그리고 이제 유채용 나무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설명을 하려고 준비를 하나 했어. 이제 크로코보드 다 이렇게 쓰실 거야. 잘라가지고. 만약에 이제, 넣었어. 이제 뚜껑을 닫는데, 이렇게 아마 최대 풀 스크린으로 보려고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외형적으로. 근데 이거는 잘못된 예시예요. 왜냐면 이 거미줄을 이 위에서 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나무위성들이. 그러면은 이 환기구를 많이 뚫어주면 오히려 환기에 너무 노출되다 보면 말라서 죽는 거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만약에 유채용 처음 세팅하시는 분들은 이것보다 짧게 세팅하는 게 좋아요. 이 정도로.
사육장의 절반만 할 수 있는 높이로 세팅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만약에 뭐 오너멘탈이든 뭐 핑크토든 얘가 이 위로 뚜껑에서 이제 결합을 해가지고 막 집을 만드는 경우에는 결국은 뜯으면은 집이 다 무너지는데 그건 어쩔 수 없어. 개체 성향에 우리가 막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낮게 해줘서 이 위에서 여기서만 하는 게 가장 가장 좋은 방법의 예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것 또한 사육자분들이 잘 몰라서 이거를 최대한 이렇게 해서 막 이제 높게 하려고 막 뚜껑까지 해서 당연히 보는 거는 좋고 안정감 있어 보이지. 왜냐하면 공간도 높고 먹이들도 만약에 위로 올라오면 거미는 위에 상단층에 있으면 위험하지도 않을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올바른 방법은 차라리 낮게 해서 여기서 거미줄을 치게 하는 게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다. 왜냐하면 바닥면이 가까워야지 습도 섭취도 용이하고, 그리고 오픈이 너무 됐을 때 공기가 날아가, 이 습도를 뺏어갈 때 그래도 바닥면인 것들이 그 수분이 가장 마지막에 날아가기 때문에 거미와 가까운 게 있어야 가장 좋은 것 같아. 나무위성이라고 높게 해주지 마세요. 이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예전에 한번 이 영상 비슷한 거를 아마 했었을 거예요. 초보자의 이런 가이드 영상을. 근데 요즘에 다시 입문하신 분들이 많고 제 영상이 그때는 아마 3년 전이라서 초보자들한테 설명했던 것들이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냥 정리만 해서 보여드리는, 빠른 정리만 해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하는 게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 우리 타린이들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